네, 서울 올림픽공원에 위치하고 있는 핸드볼 경기장입니다. 신한 SOL Pay 이삼이사 핸드볼 H리그 남자부 오 라운드 경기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두 번째 경기는 상무 피닉스와 하남시청과의 경기도 자, 이상은 해설위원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무 피닉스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조용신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 원승현, 이병주, 유진원, 연상진, 오주찬과 권성혁, 김재순과 전승원, 이준희와 김태용, 박세웅과 안재필, 김락찬과 김명종 선수가 경기에 나서는 상무 피닉스입니다.
아, 오늘 상무에서는 김낙찬 선수를 중심으로 좀 다양한 슛 찬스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매번 이 주축 선수가 이게 바뀌기 때문에 이 호흡을 맞춰가기가 참 상당히 어려운 상무 피닉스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팀 실책이 많은 부분도 오늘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무 피닉스입니다. 이에 맞서는 하남시청은 백원철 감독이 올 시즌 처음 팀을 맡았죠. 김찬영과 유찬민, 박시우와 신재섭, 서현호와 김동명, 이도원과 김다빈, 박광순과 박영길, 강석주, 김지훈, 조동암과 이동명, 김승현과 박재영 골키퍼가 경기에 나서는 하남시청입니다. 이병주 왼쪽에 이어받고 중앙으로 좁혀 들어갑니다. 먼저 밀어내고 있는 박시우. 자, 아직까지 슈팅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무의 공격인데요. 김명종 슈팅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개인 시간차 공격으로 이 박재영 골키퍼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던 김명종입니다.
네, 지금 수비가 나오지 않는 부분 잘 이용을 했어요.
네, 김찬영 선수도 이제 신인 선수로서 이 하남에서의 중요한 역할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찬영 선수도 빠른 스텝을 갖고 있어서 많은 개인 돌파하고 있어요.
자, 개인 득점 랭킹 일 위에 올라있는 이 선수가 지금 첫 득점을 기록했는데요. 신재섭의 백육십삼 골을 기록하며 지금 개인 득점 랭킹 일 위, 도움도 쉰여덟 개를 기록하면서 하남시청뿐만 아니라 뭐 남자 핸드볼의 공격을 이끌고 있죠.
그렇습니다. 신재섭 선수는 팔이 자유롭다면 또 어느 자세에서든 슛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상무의 반격, 박세웅, 이병주, 왼쪽에 김명종. 자, 스윙 페이크 위에 왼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만 지금은 하남의 파울입니다. 이병주가 오른쪽 다시 한번 돌파 시도, 슈팅 성공! 자, 지금은 유진원 선수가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았습니다.
네, 어려운 자세였는데도 박재영 선수 상대로 좋은 득점 올렸고요.
박광순의 돌파는 안재필에게 걸리는군요. 김명종 왼쪽에 이병주 빠르게 움직입니다. 중앙 돌파 시도, 반대편 길게 갈라놓고 열렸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유진원 선수가 두 포인트 연속 올려놓고 있는 상무 피닉스의 공격인데요. 자, 지금 선이 굵은 대각 펜스를 활용을 해서 손목의 스냅을 활용한 유진원의 멋진 슈팅이 만들어집니다. 자, 중앙에 두터운 수비를 세워놓고 있는 상무 피닉스. 박광순의 돌파 안쪽 찔러주고 조동암 휘슬이 울립니다.
아, 지금 또 조동암 선수에게도 좋은 찬스가 났었는데 상무 선수들이 오늘 협력 수비가 빠르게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안쪽 찔러주고 자 돌아서지 못하게 상무 피닉스가 적절한 이 파울로 흐름을 끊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조동암 선수가 경기에 나서고 있고 중앙 수비를 책임지고 있는 전승원, 신재섭의 돌파, 언더 슈팅 빗나갑니다. 첫 번째 슈팅과 같은 패턴으로 언더 슈팅을 한번 만들어봤던 신재섭이었습니다만 이번에는 골대를 외면했던 신재섭의 슈팅. 김락찬과 이준희 콤비가 후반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무 피닉스. 조용신 감독이 이 새로운 공격 패턴으로 이렇게 두 명씩 짝을 묶어서 지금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그러면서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병주 찔러주고 박세용 잡았습니다. 그들의 슈팅 성공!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박세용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 터집니다.
지금 박세웅 선수가 위치 싸움에서 잘 이겨내고 one hand catch로 좋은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자, 이병주가 재치있게 안쪽으로 찔러주는 어시스트가 성공이 됐고 one hand catch 이후에 라인 체크 그리고 슈팅 성공. 김찬영 내려와 있는 강석주. 강석주가 피벗에 투입이, 투입이 돼 있습니다. 신재섭의 돌파! 그리고 칠 미터 드로우를 얻어내고 있는 신재섭입니다.
지금은 빠른 발을 이용한 크로스로 지금 좋은 찬스 만들어냈습니다.
네. 유찬민이 준비하는 칠 미터 드로우, 안재필은 다섯 차례 칠 미터 드로우를 막아낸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찬민의 득점 성공.
지금 하남에서는 하나하나 차분하게 계속 공, 골을 쌓아가야 되거든요.
네. 이병주 먼 거리 박재영의 선방 편안하게 툭 쳐냅니다. 그리고 전진으로 전진 패스 한 번의 연결, 김지훈 선수의 속공 깔끔하게 마무리. 자, 이렇게 하남다운 또 공격이 만들어지면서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바-, 박재영 선수 수비와 같이 뛰는 김지훈 선수에게 패스가 상당히 정확하게 날아갔습니다.
네, 김락찬 패시브 먼 거리 호핑, 그리고 오른쪽으로 어려운 패스가 연결됩니다. 다시 김락찬이 이어받고 슈팅이 필요한 상무의 공격.
네, 슈팅 때려, 아, 네.
아,
네, 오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몸을 날렸던 saving 연결되지 못했고 슈팅은 골대 맞습니다. 그리고 김명종이 공을 따냅니다. 하남시청이 이번 공격을 좀 서두르는 면이 있었네요.
그렇죠.
김명종의 왼쪽 김락찬 비하인드 패스 오주찬이 뜹니다. 박재영 골키퍼는 여유가 있네요.
아, 김낙찬 선수의 패스까지 멋지게 잘 연결이 됐었는데요.
네,
아, 또 오주찬 선수의 슛을 박재영 선수가 막아냅니다.
이동명 골키퍼는 지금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 사실 이 두 골키퍼의 스타일이 성향이 상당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박재영은 선수비 다양한 액션이 있고 이동명은 순수비 위주로 먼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스타일입니다.
또 신재섭 선수가 빠른 스텝을 이용한 개인 돌파로 득점 올려줬습니다.
어느새 경기가 역전이 됐어요. 신재섭이 오늘 경기 자신의 세 번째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상무의 공격 뒤쪽으로 짧게 패스 연결 김락찬, 유진원, 이번에 강석주의 적절한 파울.
공격은 계속 이어집니다. 상무의 공격. 김명종 다시 왼쪽 김락찬 중앙으로 이동 찔러주고 박세웅 돌아서면서 슈팅. 이번에는 칠 미터 드로우. 자, 지금 박시우 선수가 라인 안쪽에 들어가 있었군요.
지금은 그렇죠. 여기서 박세웅 선수가 몸싸움 잘 버텨줬습니다.
네, 지금은 박세웅 선수가 준비하고 쏩니다. 득점 성공. 오늘 경기 자신의 두 번째 득점을 기록하는 박세웅. 박광순이 중앙 신재섭과 공 주고받고 강석주가 내려와 있습니다. 신재섭 먼 거리 그대로 슈팅 갑니다. 지금은 박광순과 강석주가 스크린을 걸어주고 비어있는 공간에 신재섭이 거침없이 꽂아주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두 선수가 크로스를 함으로써 가라앉는 수비를 이용해서 신재섭 선수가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김명종, 유진원과 김락찬 다시 오른쪽으로 패스 연결. 자, 패스 feinting 이후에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 이번에는 김지훈 선수의 파울입니다.
하남의 수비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무에서도 한 타임만 빠른 패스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윙까지의 찬스도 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박세웅 이어받고 자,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 두 선수가 에워싸고 있는 하남. 박영기 선수가 정말 수비 상황에는 후진 역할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김명종 다시 왼쪽 김락찬, 박시우를 앞에 두고 중앙으로 갑니다. 먼 거리 언더슈팅! 자, 박재용 선수의 선방쇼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너무 급하게 패스를 연결하다 보니까 패스미스. 그리고 지금 김지훈 선수를 경기장 바깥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지금 한 명의 선수가 빠져 있어요.
네, 이번에는 언더슈팅 통하는군요. 김명종 선수의 득점, 오늘 경기 이 득점을 기록하는 김명종.
네, 수비 옆쪽을 이용해서 김명준 선수가 과감한 슈팅으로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김찬영의 돌파 막혀있고 박광순 돌파 시도 뒤로 내주고 자, 윙 쪽으로 갑니다. 김지훈의 윙 플레이 성공.
지금 중앙에서의 공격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하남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패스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오늘 윙으로의 찬스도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김지훈 선수는 속공에서의 한 차례 득점, 지금은 윙에서의 윙 득점으로 모두 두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권상혁 내려와 있고 오주찬과 크로스, 김명종. 자, 지금 하남의 수비를 좀 끌어내기 위해서 김명종이 뒤에서 지금 공격을 만들고 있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는 하남의 수비 라인.
그렇죠. 좀 던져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달려들면서 이 롱슛이 필요한 상황인데 사실 상무에는 롱슈터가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네, 하지만 김낙찬 선수도 충분히 던질 능력이 있거든요.
네,
과감한 슛을 좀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강석주 뒤쪽으로 넘겨주고 신재섭, 박광순 열렸네요. 자, 지금은 이 롱슈터들이 주고받는 유기적인 패스에 의해서 육 미터 득점을 만들어 놓고 있는 하남시청. 오늘 박광순의 첫 득점이 터집니다.
지금
이준희, 김명종과 교체합니다. 김명종이 중앙에서 돌파 시도.
잘 봤어요?
자, 왼쪽에 잘 열어주고 이번에 윙플레이! 이 박재영이 어떻게 뚫어내야 됩니까?
아, 지금 패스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본 패스였는데요.
네.
아, 이 부분도 막아냅니다.
그리고 포유하는 박재영 골키퍼.
김찬영 공 이어받습니다. 박광순, 강석주. 자, 패스 feinting 슈팅으로. 그리고 리바운드를 따냈던 상황. 하지만 라인을 밟았던 이동원입니다. 그리고 김락찬 상무의 반격. 왼쪽에 오주찬 이어받고 뒤로 내줍니다. 김락찬 던지지 못하고 자, 먼 거리. 자, 왼쪽이 비어있는 상황. 자, 뒤늦게 패스 연결. 자, 지금은 살짝 패스가 좀 늦긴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연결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하남이 수비가 적극적으로 붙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패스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찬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두 골 앞서가고 있고 공격 다시 만들고 있는 하남시청. 김찬영 빠르게 움직이면서 돌파. 오른쪽으로 연결. 박시우가 어렵게 one hand catch 이후에 중앙으로 내줍니다. 박광순의 슈팅 들어가는군요. 이번에는 박광순의 언더 슈팅의 득점으로 연결. 오늘 경기 두 골째 기록하는 박광순.
네, 박광순 선수도 슛 능력이 있기 때문에 팔만 자유로우면 또 어느 자세에서든 슛을 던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김명종이 정말 먼 거리에서 지금 공격을 조율하고 있는데요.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 하남의 수비가 효과를 좀 보고 있네요.
네, 지금 하남의 수비가 김낙찬 선수를 중심으로 잡고 있거든요. 다, 아, 네, 뚫어냅니다.
네, 김락찬의 돌파. 자, 지금은 김락찬이 먼 거리가 아닌 돌파 슈팅으로 어렵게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득점을 기록합니다.
네, 지금은 레프트백에서 센터 위치로 옮겨가면서 지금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다시 공격 재개 신재섭 중앙으로 이동 뒤로 내주고 박광순. 다시 신재섭 오른쪽이 열렸어요. 이번에는 박시우의 득점.
지금도 신재섭 선수가 수비가 붙기 전에 아주 재치 있는 패스로 지금 윙찬스 만들어줬습니다.
맞습니다. 이 하남시청에는 좋은 이 롱 슈터가 있기 때문에 신재섭과 박광순 쪽으로 수비가 많이 붙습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윙 쪽의 공간이 많이 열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그런 부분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김명종 돌파, 박, 박세웅 돌아서면서 슈팅 성공.
지금도 박세웅 선수가 수비 앞 위치에 위치 선정을 아주 잘해줬고요.
네,
잘 이겨내면서 득점까지 연결했습니다.
약 사 분 삼십 초가 남아있는 전반전 두 골 앞서가고 있는 하남시청입니다. 신재섭 호핑,
아, 지금 신재섭 선수를 향한 몸싸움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또 이렇게 부딪혀주지 않으면 슛이 나갈 수 있어요.
언더 슈팅 이번에 통했습니다. 김찬영도 득점 가세.
아, 지금은 상당히 빠른 타이밍의 언더슛을 보여줬습니다.
네, 패시브 사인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 자, 김찬영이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빠르게 던집니다. 박영길 선수가 오늘 수비 상황에서는 많은 역할을 이어주고 있는 하남시청입니다. 김락찬 뒤로 내줍니다. 패스미스. 자, 다시 어렵게 공을 살려냈습니다만 패시브 사인이 올라와 있죠. 김명종 돌파 찔러주고 박세웅. 자, 돌아서지 못하게 강석주의 좋은 수비.
아, 지금 상무의 공격이 너무 가까이서, 수비와 가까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네.
오히려 반대로 수비가 좀 나올 수 있는 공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 이제 오주찬이 왼쪽에 좀 비어있는 상황이거든요. 슈팅 던집니다. 골대 맞고 리바운드 싸움. 박광순이 따냅니다.
박광순, 강석주, 바운드 패스, 박시우의 슈팅! 자, 지금 예상치 못한 박시우가 중앙으로 내려오면서 자, 먼 거리에서 박시우도 롱슛에 가세합니다.
네, 박시우 선수도 간간히 중거리 슛을 시도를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도 득점 잘 올려줬습니다.
자, 지금 김명종의 슈팅이 있었는데요. 자, 슈팅하는 과정에 김지훈 선수가 지금 팔을 좀 걸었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서 좀 늦었어요.
그렇죠.
네, 비디오 판독 결과 자, 지금 김지훈 선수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레드카드가 주어지는데요.
아, 김지훈 선수에게는 지금 위험한 파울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곧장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김지훈 선수의 지금 어머니와 누나가 직접 경기장을 찾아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 더 이상 김지훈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가 됐어요. 이번에 윙플레이. 저희는 뭐 중립적인 경기 중계를 해야 되는데 아, 박재용 선수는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네. 네. 하지만 다시 공 잘 살려서 <laughs> 상무 공격 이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자, 찔러주고 또 하나의 좋은 선방이 있었던 박재용. 자, 이렇게 되면 자신의 개인 통산 천 개 세이브에 단 한 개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또는 상무 피닉스도 넣어야 될 골, 골만 넣었어도 좀 비등한 경기 갈 수 있었거든요.
네, 박광순 왼쪽 사다리 패스. 그리고 지금은 박시우가 왼쪽으로 이동을 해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번 슈팅은 안재필도 선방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사실은 자신의 포지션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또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더 어려운 위치였는데 그 부분 또 안재필 선수가 잘 선방해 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는 안재필. 상무의 공격. 현재 하남의 수비는 한 명이 부족한 상황. 자, 중앙 돌파하는 과정에서 이번에는 또다시 박영길과 강석주의 파울입니다. 다시 공격 재개. 반대편 갈라놓고 왼쪽에 윙플레이. 자, 지금 오펜스 파울인데 패스가 조금 불안했기 때문에 오펜스 파울로 연결. 강석주 일 대일 상황. 재치있게 언더 슈팅 스핀슛으로 연결되면서 득점과 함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십오 대 십, 다섯 골을 하남시청이 앞선 가운데 전반전 마무리가 됩니다. 하남의 공격 김찬영. 자, 왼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어찌 보면 김다빈 선수가 오늘 부상으로 아웃되면서 김찬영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좀 더 활기를 띠고 있는 하남의 공격. 자, 먼 거리 슈팅 빗나갑니다.
네, 김찬 선수가 지금 슛도 성공은 되지 않았지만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왼쪽에 김락찬, 이준희. 자, 윙 쪽으로 각도가 없고 스카이 플레이. 자, 각도가 없는 부분을 김락찬이 잘 간파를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권성혁 선수가 뛰어들어오는 김낙천 선수를 아주 잘 봐줬어요.
네, 자, 여기에서 어 여기서 각도가 없는데 슈팅을 어떻게 때리지? 하지만 이건 기우였네요. 김락찬이 달려들면서 스카이 패스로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이 분간 퇴장이 해지가 되면서 이제 정상적인 공격이 가능한 하남입니다. 신재섭의 슈팅!
후반전의 첫 득점도 신재섭이 책임을 지는군요.
네, 수비가 붙어도 가볍게 올라와서 지금 득점 올려줍니다.
네, 오늘 경기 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신재섭입니다. 좁혀갑니다. 이준희 돌파 시도. 이번에는 오펜스 파울인데요. 자, 지금 이준희 선수가 무리하게 밀고 들어가면서 지금은 이도원 선수가 재치 있게 자리를 잘 잡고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이준 선수가 어깨를 먼저 밀면서 들어갔거든요.
네, 자 왼쪽 어깨로 툭 밀고 들어갔죠. 오펜스 파울이 주어집니다.
또 강석주 선수가 피벗으로 들어가면서 수비 라인을 또 가라앉힙니다.
맞습니다. 먼 거리 박광순의 슈팅! 자, 먼 거리에서 바운드 슈팅으로 자신의 오늘 경기 세 번째 득점을 기록하는 박광순. 그리고 빠르게 퀵 스타트, 김낙찬 돌파! 이번에는 통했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김낙찬 선수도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일 대일 돌파 후에 충분히 슛 던져낼 수 있습니다.
네, 이 앞선 후반전의 첫 득점은 이 스카이 플레이로 만들어냈던 김낙찬이었는데 충분히 김낙찬도 이렇게 먼 거리에서 롱슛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그렇죠.
김찬영의 돌파 시도 오른쪽 내주고 신재섭 one hand catch, 다시 오른쪽 김찬영, 공과 상관없는 지점에 지금 이도원 선수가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지금 하남은 엠티골을 시도하지 않기 때문에 상무에서는 두 명씩 협력 수비가 이루어진다면 오버타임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찔러주는데 이번에 패스미스, 공격권 가져간 상무피닉스. 자, 이 백원철 감독은 이 분간 퇴장 상황에 엠티골을 굳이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좀 따로 있을까요? 매번 이 공격이 어려운 상황에 지금 공격권을 내주고 말았고 이번에는 속공으로 갑니다. 이도원의 일 대일! 자, 하늘에서 페이크 그리고 언더 슈팅으로 마무리.
지금 조금 전에 상무의 공, 속공에서의 공격도 왼쪽에서 많이 이루어졌는데 오른쪽에 찬스가 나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을 미처 파악하지 못한 부분이 상무에서는 좀 아쉬운 기회였습니다.
이도원의 좋은 손수비가 있었고 하늘에서 페이크 동작 만들어 놓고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슈팅을 만들어냈던 이도원입니다. 오늘 경기 첫 득점을 기록하는 이도원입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공격을 만들어냈던 상무피닉스. 자, 김명종이 또 한 골을 만들어주는군요.
네, 지금 아주 강한 슛으로 과감한 슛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처럼 수비가 붙지 않으면 이런 슛 시도해줘야 됩니다.
박광순 돌아 내려가면서 신재섭에게, 자, 바운드 패스가 박세영이 가로채기 성공. 권성혁 빠르게 속공 일 대일 만들고 슈팅 성공! 또 한 포인트를 추격하는 상무피닉스.
지금 이 신재섭 선수의 패스하는 그런 코스를 미치, 미리 눈치를 채고 아주 좋은 스틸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서현호, 박광순 다시 왼쪽에 강석주가 이어받고 중앙으로 이동. 자, 오른쪽으로 내주죠. 자, 먼 거리 슈팅 빗나갑니다. 유찬민의 슈팅은 이번에 안재필의 좋은 선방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조영신 감독은 오늘 경기 처음으로 김태용 선수를 투입을 시키는데요. 박세웅 선수가 오늘 전반 초반부터 풀타임으로 뛰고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안배를 위해서 김태용이 대신 투입이 됐습니다.
이준희 찔러줘. 김태용, 김태용 돌아서면서 득점 성공. 지금 들어가자마자 득점이 터졌거든요.
네, 캐치가 한 번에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다시 잡아서 좋은 득점으로 연결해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쪽으로 찔러주는 공. 자, 자칫 놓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김태용 선수가 들어갈 때 아무리 바빠도 왁스를 한번 묻히고 들어갔거든요. 효과를 좀 봤네요.
그렇습니다.
서현호 돌파 시도, 김태용 그리고 전승원과 뒤엉켰던 서현호의 공격. 김태용 선수가 들어가자마자 하는 일이 너무 많네요. 박광수 먼 거리 슈팅, 안재필의 양손 세이브. 하지만 이번에 왼쪽에서 공을 따냈던 이대원, 리바운드가 좋았던 하남입니다.
네, 오늘 어, 어, 오랜만에 박강순 선수의 중거리 슛이었는데 지금 안재필 선수 잘 선방해줬어요.
네. 자, 지금은 이 신재섭과 강석주의 호흡이 맞지 않았고 안재필의 가로채기. 아, 하지만 이러한 좀 어, 어처구니 없는 실책이 또 나오네요.
그렇죠. 또 그런 부분 또 강석주 선수 백코트가 좀 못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또 그 볼을 살려서 득점으로 연결해줬습니다.
네. 강석주의 어머니가 아들의 멋진 플레이에 화답하고 있습니다. 계속 공을 주고받고 먼 거리 슈팅, 두 손으로 밀어냈던 박재영의 슈퍼 세이브. 자,
지금처럼 정면으로 들어가서 던져지는 슛은 박재영 선수가 보고 있거든요.
네.
박재영 선수의 시야에 들어오는 슛이기 때문에 가볍게 막아낼 수 있습니다.
박광순, 서현호 중앙 돌파 계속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까지. 자, 서현호 선수도 득점에 가세하면서 오늘은 하남시청에 정말 여러 명의 선수가 득점포가 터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 보니 상무에서는 좀 수비하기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런 넓어진 공간을 서현우 선수가 잘 이용했습니다.
오늘 오주찬 뒤쪽에 김명종, 이준희 이어받고, 자, 중앙 돌파. 자, 지금 하남시청의 중앙 수비가 상당히 두터운데 계속해서 중앙 돌파를 고집하고 있는 상무의 공격. 이준희 선수가 크게 충돌합니다. 자, 지금 레드카드가 나왔잖아요.
그렇습니다. 얼굴로 위협되는 각 위험한 파울은 또 레드카드로 주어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laughs> 오늘 하남시청의 두 명의 선수가 레드카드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공교롭게 모두 이제 어머니가 오신 선수들이 지금 오늘 레드카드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김명종, 이준희. 자, body feinting 이후에 반대편으로 길게 갈라놓고 이번에 윙까지 연결됐습니다. 슈팅 성공! 오주찬 선수가 침착하게 골로 마무리. 자, 오늘 오주찬 선수도 전반 선발로 경기에 나서서 지금까지 풀타임을 소화하고 있는데 오늘 자신의 첫 득점이 기록이 됩니다. 하남시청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신재섭, 김찬영.
한 명이 부족해요. 하남의 공격. 그래도 엠티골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신재섭의 돌파 막혀요. 안재필의 좋은 선방, 그리고 김낙찬의 saving.
네.
뒤로 내주고 김명중 돌파 시도. 아, 마음이 급했네요.
아, 또 손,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한 명이 더 많고 김찬영의 백코트가 되지 못한 상황에서 여유 있는 공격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마음이 급했던 상무가 또 하나의 실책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네. 네, 오히려 늦었던 김찬양 선수의 지금 손에 걸리는 그런 실책이 나왔습니다.
네, 다시 서현호. 이번에는 김태웅의 파울. 서현호 선수도 후반전에 투입이 돼서 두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동명 그대로 슈팅!
아, 네.
<laughs> 자, 지금 허를 찌르는 <laughs> 김동명이 슈팅이었는데,
네. 수비가 준비되지 않은 부분 이용했어요.
네, 분명 심판의 휘슬이 울렸기 때문에 인플레이 상황이었고 김동명은 패스 대신 슈팅을 선택을 했습니다.
좋은 득점. 네.
또 왼쪽 라인에 오주찬과 전승원, 중앙에 이병주, 오른쪽에 이준희, 오른쪽 윙에는 권상혁 선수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전승원 돌파 시도, 뒤쪽 내주고 윙 쪽까지. 하지만 이번에 좋았던 신재섭의 손수비.
네. 아, 하지만 하남의 수비가 지금 옆으로만 움직이고 있지 앞으로 나오고 있지 않거든요.
네,
좀 멀리서 던져줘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준희 돌파. 하지만 지금 롱슛 대신 계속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상무의 공격이거든요.
네, 지금 계속 좁은 공간을 노리고 있는데 좀 멀리서 던져주는 슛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자, 안쪽으로 찔러주고 좋았던 김동명의 손수비. 다시 공격 재차 이어나가는 상무입니다. 이번에 이준희 선택. 자, 김태웅 쪽으로 쓰러지면서 슈팅 성공. 자, 오늘은 김태웅 선수가 오늘 공격 성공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도 어렵게 연결된 볼이었는데 김태웅 선수가 몸싸움 잘 해서 지금 득점 연결해 줬습니다.
두 명 사이에 돌파를 만들어내고, 자, 김동명을 앞에 두고 쓰러지면서 슈팅 성공. 박시우 움직이죠. 뒤쪽에 박강손 이어받고 찔러주는 패스 좋았던 박세영의 손수비. 하지만 리바운드를 따내는 하남입니다. 서현호 패시브 사인 찔러주고 김동명 잡아내고, 하지만 라인을 밟았던 김동명.
네, 하지만 네, 지금 상무의 수비 움직임은 좋았습니다.
네, 공격권 가져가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왼쪽으로 사다리 패스가 연결되는데 지금 오펜스 파울이 주어집니다. 자, 공을 좀 어렵게 잡, 잡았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슈팅 동작에서 밀고 들어갔던 오주찬.
네, 여기서 바운드 패스하는 과정에서 바운드가 좀 높이 떴기 때문에 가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 부분 또 수비가 먼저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제 오 분 남아있고 점수차는 여섯 골 차. 인천도시공사와 치열한 삼 위 싸움, 플레이오프 싸움을 펼치고 있는 하남시청이 오늘 경기 지금 편안하게 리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패시브 사인 던져야죠. 들어갑니다. 자, 박시우 선수가 뭐 급하게 던지지도 않았는데 좀 완벽한 골이 만들어지네요.
네, 워낙 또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또 안재필 선수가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네, 강력한 슈팅을 만들어봤던 박시우도 오늘 경기에서 벌써 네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득점을 기록하는 선수가 많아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수비가 나오지 않으면 던져야 되는 부분이 상무에서도 좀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너무 붙어서 하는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준희 뒤쪽으로 빼주고 이번에 스카이 플레이! 하지만 너무 정직한 슈팅이 만들어집니다. 각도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권성혁의 슈팅은 이동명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이동명 골키퍼도 오늘 후반전 중후반에 투입이 되어서 차근차근 자신의 세이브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네, 상무에서는 오랜만에 지금 패턴 플레이가 나왔는데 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김찬영, 서현호와 주고받습니다. 패시브 사인이 빠르게 올라왔네요. 김동명 뒤로 길게 빼주고 좁혀 들어가는 하남의 공격. 자, 지금 터치 패스로 왼쪽으로 연결. 김찬영이 이어받습니다만 다시 김찬영도 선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라인 크로스입니다.
지금은 이병주 선수가 공격을 조율하는 상무 피닉스. 이준희 연결됐네요.
어, 잘 빠졌어요.
완벽합니다. 자, 지금은 뒷공간을 완벽하게 지배했던 김태웅 선수가 오늘 편안하게 또다시 득점을 추가하는데, 자, 아직 김태웅 선수는 오늘 후반전 늦게 투입이 됐는데 아, 벌써 사 득점이에요.
네, 어, 지금도 순간적으로 빈 공간으로 아주 재치있게 잘 빠져줬습니다.
네, 하지만 박세영과 김명중은 전반 초반부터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고 뒤늦게 투입이 된 김태웅 선수의 득점이 터지고 있, 있습니다. 박시우의 돌파, 먼거리 슈팅, 바운드 된 공 안재필이 편안하게 공을 따냈습니다. 이병주 빠르게 밀고 들어가고 오른쪽이 열렸네요. 슈팅 성공! 또다시 김태웅입니다.
네, 속공까지 가담해 가면서 김태웅 선수 지금 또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자, 지금 순식간에 김태웅 선수가 다섯 골을 몰아치고 있는 상무 피닉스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점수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어요. 여전히 다섯 골 뒤져 있는 상무 피닉스입니다. 이도원, 서현호, 하남은 이제 바로바로 지금 패시브 사인이 올라오거든요.
그렇죠. 또 상무의 중앙 수비가 지금 블로킹을 잘 하고 있습니다.
좋은 블록슛. 중앙의 높이가 있다 보니 이제 먼 거리에서 던지고 있는데 박시우의 이번 슈팅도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이준희 돌파. 자, 왼쪽으로 패스 연결.
지금 김태웅 선수가 두 차례 찬스가 났는데 아, 백 선수들이 그 부분을 확인을 못했어요.
네, 이준희가 뒤로 돌려놓고 이병주가 왼쪽으로 갑니다. 다시 중앙에서 오른쪽에 이준희. 자, body feinting 이후에 권성혁 쪽으로 뒤로 길게 돌아가는 공. 오, 자, 지금 유찬민 선수의 파울이 좀 거칠었고, 자, 미끄러져서 넘어졌던 이병주입니다.
중앙에는 전승원, 이준희가 호핑, 뒤로 패스. 자, 또다시 열리는군요.
아, 하지만 이번엔 네, 라인을 밟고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라인 크로스. 네, 지금도 김태용 선수 쪽으로 패스가 잘 빠져나왔습니다만 선을 넘었던 김태용입니다.
하지만 곧 득점에 성공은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크로스를 활용한 다양한 좀 패턴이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 분이 채 남지 않았고 이제 천천히 경기를 조율하고 있는 하남시청인데요. 먼 거리 김찬영의 슈팅이 터졌습니다. 먼 거리 롱슛.
네, 지금 하남도 크로스를 활용해서 중거리 슈팅 시도했습니다.
김찬영도 삼 득점째. 이병주 이어받고 오른쪽에 이준희. 자, 공간 열렸네요. 편안하게 득점 성공. 자, 전승원도 오늘 경기 첫 득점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빠른 타이밍, 정확한 패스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상무에서도 좀 더 많은 찬스가 났을 텐데 아, 좀 패스워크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이제 남은 십일 초를 흘려보내고 있는 하남시청 이십칠 대 이십이 다섯 골 앞서가고 있고 이제 남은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삼 초 남았습니다. 오늘 하남시청과 상무 피닉스와의 남자부 오 라운드 경기, 하남시청이 이십칠 대 이십이의 승리를 가져갑니다.